내 생애 첫 면도는 질레트와 함께 스타리그 오늘 마지막 경기입니다. 서지훈과 박용욱. 여러분 누가 이기실 것 같습니까? 서지훈이, 박용욱이 이렇게 한번, 아, 이거 폴 한번 했어야 되는데요. 남일 것 같습니다. 각각 상대 종족의 강력한 두 명의 선수가 맞섭니다. 서지훈은 이기면 2승을 기록하면서 2패 김정민과의 경기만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김정민 탈락, 서지훈 8강 진출 확정됩니다.
예, 어쨌건 오늘 벌어지는 경기 중에서는 최초의 우승자와 우승자 간의 대결입니다.
<laughs> 네. 누가 이길까요? 보죠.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테란 서지훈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슈마지오 서지훈 8시입니다. 자, 맵은 질레트 머큐리고요. 그리고 박용욱 선수는 2시입니다.
그 뭐 오늘 벌어지는 이제 머큐리 뭐 선수들은 뭐 <laughs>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선수들은 메추리라 그런다 그러더라고요. 예.
<laughs> 네.
질럿 메추리. <laughs> 예.
<laughs>
아무튼 질레트 머큐리 맵에서 이 양 선수의 경기를 이렇게 한번 머릿속으로 제 나름대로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면서 아, 이 맵은 서지훈 선수의 스타일을 고려할 때는 이 맵은 아, 서지훈한테 좋은 점이 많겠다. 아주 단단하고 천천히 전진하고 이런 테란한테는 여러 가지로 자원들이 구조물 역할을 해주는 것도 있고 아주 넓은 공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좋겠다. 초반만 잘 넘기면 서지훈 선수가 좋겠는데? 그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테란한테 초반이 제일 센 선수가 또 박용욱이에요.
네.
예, 초반에 테란의 입구를 달달 볶는, 입구를 안 막네요?
예, 보통 입구 안 막으면은 마린 생산을 안 할 수는 없는데, 글쎄요, 뭐, 그 전략을 준비함에 있어서 그냥, 설마 이 맵에서 two barracks로 가진 않겠죠. 뭐 갈
네.
<laughs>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뭐 안 되리란 법 없습니다.
예. 요즘은 진짜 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테란이, 뭐, 저그 상대할 때는 two barrack, 뭐, 프로토스 상대할 때는 one barrack에 입구 막고 어쩌고저쩌고 뭐 이런 기본? <laughs> 예.
네. 악마인가 보죠? 박용욱 선수 응원하는 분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그런 뭐랄까요?
<laughs>
왜 정해진 틀, 패러다임 이런 거는 사실은 부서진 지가 오래된 것 같아요.
네.
예, 정석이 없죠.
예, 예.
이기는 게 정석입니다.
그럼요.
예.
네, 운영이 중요하죠. 자, 이곳 서지훈 선수의 진영이에요. 8시.
메카닉을 하기는 하겠다는 이야기인데, 글쎄요.
네, 뭐
또 근데 barracks는 띄워서 날리는 위치에다가 지었는데 뭐,
조정현 선수 스타일처럼 예, 플레이를 하려는 모양이죠.
이제 정찰이 시작이 되거든요. 정찰병 교체를 했고 박용욱 선수의 probe가 봅니다, 이제.
예. 마침 저렇게 입구를 안 막고 플레이를 했는데, 서로 먼 위치가 나와준 거는 서지훈 선수에겐 나쁘진 않겠네요.
네.
예.
그렇죠.
<laughs> 한 번에 끝내라, 그러니까. <laughs> 머큐리는 내가 접수한다.
아, 사진 잘 나왔네요.
네.
예.
예, 역시 한 방에 있는 선수죠, 서지훈 선수.
<laughs> 네.
팬들이 다 알죠?
네.
예.
그럼요. 자, 서지훈 선수에 대한 데이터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불토전 3승 중. 자, 팩토리 올리죠, 서지훈 선수. 아직까지는 고요합니다만 조금만 더 지나면 초반에 박용욱 선수가 뭔가 좀 하지 않을까 했습니다만 아직까지 구체적인 움직임은 없고요.
예, 지금 뭐 악마의 probe가 갔습니다만 할 게 없죠, 지금 뭐.
그렇죠. 예.
예, 가스러쉬를 하겠습니까? 매너 pylon을 하겠습니까? 지금 뭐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죠.
네. 참 답답할 거예요, probe. 본진 쪽을 아무튼 잘 보면서 꼼꼼히.
원래는 이렇게 오래만 살아 있어만 줘도 probe는 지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박용욱 선수 probe다 보니까 얘는 잘하고도 욕먹어요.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아,
아,
아, 그래도 뭔가를
하네요.
결국은 네.
하네요.
네.
예.
한다니까요! <laughs> 이런 것 같아요.
<laughs> 예, 밥 한 그릇 먹는데 밥값 해야죠.
괜히, 네. 마린 세 기가 쫓고 있고, 서지훈 선수의 본진은 서지훈 선수가 또 박용욱 선수 본진 잘 보고 있습니다.
예, 뛰었겠죠, 팩토리.
네.
또 짓죠.
아, 내려놓기가 좀 마땅치 않아요. probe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야, 그래도 참, 예, 서지훈 선수 입장에선 이런 그 probe의 압박, 그 러쉬거리 가까웠으면은, 예, 좀 <laughs> 타격 받을 수도 있죠.
야, 예. 거기다가 지금 탱크가 몇 초나 지금 늦어진 건데, vulture는 어차피 그 애드온 붙인 그, 팩토리에서는 탱크 생산하고, 뭐 추가된 팩토리에서 vulture를 생산한다고 했을 때 vulture 추가되는 타이밍은 많이 늦어진 건 아닐 것 같아요.
네.
근데 탱크는 확실히 조금 늦어졌습니다.
예. 근데 지금 그 서지훈 선수는 혹시, 예,
예. <laughs> 지금 본진에서 여기까지 도망친 SCV를 여기까지 쫓아와갖고, 야, 진짜 probe만 악마가 아니네요.
<laughs> 예, 서지훈 선수 혹시,
네.
예.
예, 대나무류를 지금 구사하려고 하는 건가요, 혹시?
<laughs>
마린은 일정 부분 뽑아놨고 확인이 됐고요.
네.
아, 다른, 정찰.
아, 저 네 개의 마린도 probe 끝내 없앨라고.
아주, 예, 반응이 빠르죠?
네. 그리고 dragoon 두 개 왔습니다.
야, 이거 지금, 예.
입구도 안 막은 상태고요. 아, 뒤에 탱크 하나 완성.
아, 탱크가 나왔네요.
네.
예.
어?
왜 탱크는 뭐합니까? 예.
예, marine들이 이런 경우 맷집 대주면서 탱크가 dragoon 잡는 거죠.
네.
예.
일단 병력을 뒤로 뺐고, 박용욱 선수.
아, 이거는 예, 지금 two fac 조이기를 서지훈 선수가 시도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예, 저렇게 완전히 입구가 열려있는 가운데, 탱크도 한 개밖에 없고, 이거 꽤나 위험한 거 아닌가요?
네.
진짜, 예, 이거 가까운 거리였으면은 정말 서지훈 선수 굉장히 호되게 당할 수도 있었다.
거기에다 two gateway로 가고 있죠, 박용욱 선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박용욱 선수 추가적으로 dragoon을 더 보내요. 또 한번 툭 건드려 봅니다. 박용욱 선수 계속.
예, 이미 박용욱 선수는 서지훈 선수의 예, 의도를 파악했죠.
네. 자, dragoon 4기면 뭔가 달라질지 vulture도 꾸준히 뽑고요.
아, 거기에다 two fac 조이기를 가기에는 지금 러쉬거리가 너무 멀거든요.
서지훈. 네.
예, 그러니까 서지훈 선수가 vulture 플레이를 하는 건 것 같은데, 예.
삥 둘러가야 돼요. 그래도 나가죠? 자, 영역만 확보할 것인지. 자, dragoon과 교전 펼치고 있습니다.
아, 예, two fac 조이기를 굳이 가지 않더라도 가장 중요한 몫을 해야 되는 건 vulture인데 그 vulture마저도 지금 막히고 있거든요.
네. 더는 못 나와요. 자, 서지훈 선수의 본진, 자, 확장기지 쪽까지 영역을 확보했는데, 아, 나옵니다. 나 뚫고 나오죠. 빈틈을 이용해서. 자, vulture가 나갑니다.
그러나 저렇게 되면은 dragoon이 난입을 했을 때 어떻게 하려고,
네. 자, dragoon은, 그렇죠. 박용욱 선수 dragoon 들어갑니까? 들어가죠. 뭐, 탱크에 observer가 있으니까 마인드 별 피해가 없거든요.
예. 예, observer가 당연히 이 타이밍이면 오고, 예.
예, 지금 서지훈 선수는 저 vulture로 지금 probe 사냥 성공해야 됩니다.
네. 네. 자, 이거 서지훈 선수의, 공격인데, 자, dragoon 두 개, 자, 마인을 피해를 줄 수 있을지?
야, 이 서로 간에 진짜 이 어떤 눈부신 컨트롤 싸움이 되는 건데,
네. 박용욱 선수 상대편 진영에 난입했죠?
아, 이거는 vulture로 입힐 수 있는 피해보다 dragoon의 숫자가 더 많아요.
네. 여기 만들면 돼요. Dragoon 만들어서 막으면 됩니다.
그러나 지금 박용욱 선수도 피해 되게 많이 입고 있기는 하네요.
네. 자, dragoon.
예, 이러면서 어쨌건 SCV 맷집이 세고 dragoon은 공격력이 폭발형이기 때문에, 예, 지금 거의, 앞마당을 보냈고.
앞마당으로 보냈죠, probe.
네, 그래도 합쳐서 한 10여 kill 되거든요. 합치면 한 12, 3kill은 돼요. 벌써 4개?
아, 그래도 이건 상황이 테란이 더 암울합니다.
네. 아, 본진 쪽, 본진 피해 아직 상황 해제가 안 됐고.
그러니까 아까 뭐 화면에 보이듯이 probe를 정말로 많이 잃었고 멀티도 없었던 상황이 모르겠지만,
근데 박용욱 선수 본진에 dragoon하고 이게 병력이 있었는데,
자, 이제 위로 올라가네요.
아, 글쎄요, 이 게이트웨이 주변에 있던 마인에 의해서 피해를 좀 입었었던 건가요, 아까?
네. 아무튼 vulture 견제 시간이 늘어났고, 자, 박용욱 선수 상대편의 본진 쪽 어떻죠?
예,
여기 상황 해제됐고요. 박용욱 선수, dragoon 2기 남았어요.
물론 뭐 서지훈 선수도 막긴 막죠.
네.
근데 일꾼수, 상호간의 일꾼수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뭐 그냥 피해 정도는
근데 지금 보면은, 예, 가스 채취하는 SCV까지 동원을 해서, 예, 했던 상황이기 때문에
좀 비슷하지 않나요? 아, 뭐,
네.
프로토스가 좀 낫죠.
예, 약간 많아 보이긴 합니다. 예.
네, 그러면서 박용욱 선수는 앞마당도 돌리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 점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이 되고, 예, 앞마당이 어쨌건 넥서스 완성이 됐으니까 앞으로 서로 간에 일꾼을 추가하는 속도는 프로토스가 월등히 빠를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예, 지금 서지훈 선수 가스 채취 안 하고 있죠? 예, 했네요.
자, 박용욱 선수의 경기 장면 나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병력들은 다시 조금씩 더 전진.
아, 예, 서지훈 선수는 좀 아쉽겠는데요. 그 vulture가 들어갔을 때, 예, probe 사냥이 생각만큼은, 예, 많이 잡지 못했어요.
네, 기민하게 박용욱 선수가 대응했습니다. 서로 본진 한번 난입해 봤어요, 양 선수들. 한치의 물러섬도 없이 조금씩 조금씩 더 전진.
예.
예.
박용욱 선수도 지금 상당히 조심하는 것이 지금 다시 한번 vulture가 오면 거의 절망적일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마인 제거하는 플레이 하면서도 dragoon 두기 탁탁 배치하고, 예.
자, 움직이는 vulture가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박용욱 선수 부담스럽죠?
예, 거기에다가 observer로, 예, 서지훈 선수의 진영 쪽을 또 낱낱이 또 파악할 수 있고요.
네. 서지훈 선수 또다시 vulture 운영하면서 탱크까지 전진.
예, 서지훈 선수가 초반만 잘 넘기면 이 맵은 테란이 좋다라는 표현까지 했습니다만 지금은 초반을 무난히 넘긴 정도라고 볼 수는 없고, 예, 프로토스의 이득을 조금 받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아, 그 탱크 오는 걸 지금 observer를 지금 붙였거든요, 뒤를.
네. 다시 한번 뚫죠! 뒤쪽! 자, 서지훈 선수. 아, 그런데 들어오지 못했어요, 서지훈 선수의 vulture들.
아, 이건 투팩 조이기 플레이를 시도하기에 참 위치운이 안 좋았네요.
네.
예, 서지훈 선수 저 barracks 아직도 저 자리에 그냥 있다는 거 얼마나 정신이 없으면 저러겠습니까?
네.
보통 지금 마린 뽑는 것도 아니고 저 barracks는 들어서 상대방 본진 날리든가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좀 들어서 공중에 뛰어넘으면 시야 확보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도 저기에 미처 손이 가지 못할 정도로 서로 간에 엄청 정신없는 초반을 보냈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박용욱 선수도 바로 zealot 타이밍으로 이제 갈 때가 됐거든요. 그랬을 경우에 서지훈 선수의 어떤 중앙 진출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 있죠.
과감하게 그냥 앞마당 앞으로 나와서 가스멀티를 먹는데 저 가스멀티는 저그 테란 프로토스 공이 프로토스가 먹기가 제일 좀 까다롭긴 하거든요.
네. 포지 준비가 돼 있고,
예.
그 정도로 뭐 유리하다고 지금 생각되는
병력을 일단 몰아는 놨어요.
그렇죠.
거죠.
네.
예, 박용욱 선수가 아무래도 좀 심리적으로, 예, 안정된 상태이기 때문에 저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겁니다.
할만하다고 하니까 하겠죠.
아,
자, starport 짓는 모습 보이고 이제 앞마당 서지훈 선수 돌아가요.
예, 하지만 참 앞마당에 가스가 없는 지역이다 보니까 테란에게 그렇게 그 프로토스 상들의 메카닉을 구사하기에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추가적인 그 빌드를 올립니다. 박용욱 선수 stargate 짓고 확장하면서 상대편 압박해 놨고.
캐리어 동반. 예, 여러모로 박용욱 선수가 절대적으로 좀 유리한 상황입니다.
네. 서지훈 앞마당만 지키고 있을 뿐 더 나오진 않아요. vulture 특공대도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좀 dropship을 활용하겠다는, 예, 이런 걸 보이는 것 같은데, dropship 활용할 여지는 좀 많죠.
네.
예, 이 뭐 길 건너에서 뭐 포격을 한다든지 뭐 이런 플레이를 해줄 때 그런 이 어떤 지형적인 요소들은 테란이 활용하기 좀 좋기 때문에. 그러나 뭐 지금 타이밍은 프로토스도 뭐 셔틀 확보야 뭐, 예.
예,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미 stargate까지도 완성이 됐고 중앙 장악도 이미 프로토스 가고 있고 자원도 여유롭고.
예.
예, 과연 그 서지훈 선수가 어떻게 헤쳐나갈지요.
네.
박용욱 선수도 굳히기 정말 잘하거든요, 유리할 때.
조금씩 조금씩 서지훈 선수 전진합니다. 전진해야 될 때기도 하고요.
예, 그나마 그 서지훈 선수가 좀 이 경기 잡으려면 어떻게 해서든 여기 멀티는 가져가야 되거든요.
아, 예.
가스 멀티는.
네.
그렇죠. 이 맵이 테란에 전진하는 병력들을 프로토스의 zealot dragoon들이 쫙 둥그렇게 서갖고 싸먹을 수 있는 이런 형태의 맵이 아니다 보니까 테란이 야금야금 이렇게 전진을 하게 되면은 프로토스가 막기가 되게 난감해요.
네.
그러니까 저 테란의 가스멀티를 절대 주지 않겠다라고 무리를 하기보다는 슬슬 테란이 천천히 가스멀티 먹게끔 만들고 그거 먹었을 때쯤 캐리어가 딱 뜨면 되는 거거든요.
예. 예.
네.
예.
그 테란을 포위해서 공격할 수 없다는 측면은 프로토스에게 안 좋지만은 테란도 안 좋음이 있어요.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래쪽이 됐든 위쪽이 됐든 한쪽 방향으로, 예, 조이기를 들어왔을 때 빈집이 위험할 수 있다는 거, 이걸
그렇죠. 예. 그렇죠.
네.
조심해야죠.
자, 앞마당 더 넘어서 가스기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서지훈 선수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참, 예, 이런 면으로 장점이 있으면 저런 면으로는 또 단점이 되기도 하고 참 그런 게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네.
<laughs> 예.
<laughs> 그럼요.
그러니까, 예, 전략이죠.
네. 한 군데도 확장기지 늘릴 준비합니다. 박용욱 선수.
아, 발업 질럿 확보되고 있고요.
네.
이제는 아마 돌파를, 예, 뭐 굳이 안 들어가고 캐리어 나올 때까지 기다려도 여유로운 상황이죠.
네.
예, 또, 서지훈 선수가 지금 dropship을, 그냥 모으고 있는 건가요? 예, 이 맵도 캐리어를 골리앗으로 상대하기는 참 까다롭죠.
네.
그렇죠.
예전에 그, 포비든 존 같은, 예, 이런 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 dropship 운영하네요. 아, 어떻게 할 것인지.
그렇죠. 예, 센터 지역에다가 좀 내려놓고 집을 지어가지고, 예, 박용욱 선수 앞마당을 좀 공격을 하겠다는 의도죠.
예.
네.
문제는 예, 캐리어에 막히죠.
옵저버가 웬만한 건 다 보고 있고, 그래도 타격은 줘야 됩니다. 그냥 당하고 있을 수는 없죠, 서지훈 선수.
예, 그래도 뭐 서지훈 선수가 뭐랄까요. 좀 더 늦기 전에 박용욱 선수가 캐리어를 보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겠네요. <laughs> 예.
네.
근데 문제는 지금 박용욱 선수 캐리어 나왔으면은 뭔가 해줘야 되거든요.
뭐,
왜냐하면 서지훈 선수의 저 가스멀티는 굉장히 큽니다.
네.
예, 어쨌든 뭐 박용욱 선수 또 하나의 가스멀티를 시도는 했어요. 예, 5시 지역에 또, 어? 아, 예, 예.
네, 여기 중앙 아래쪽.
5시 지역에 보면은 또 넥서스 지었죠. 예.
네.
아, 아마도 박용욱 선수가 그 캐리어를 나오네요.
아, 바로 보여주네요. 한 기 남았는데도 보여주네요.
예.
자, 서지훈 선수.
인터셉터도 없어요.
아. <laughs>
<laughs> 한기네요, 한기.
네.
<laughs> 예, 관중석에서 폭소가 터지네요. 예.
네.
왜 계속, 예, 추가되네요.
네. 자, 급하니까, 일단은 뭐 캐리어 존재 자체도 보여줬고, 어느 정도 시비성도 있고요. 자, 탱크를 견제합니다.
야, 인터셉터를 이 어떤 게이머들이 흔히 그냥 파리라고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네.
예, 그냥 뭐, 상대방의 interceptor인 경우에는 똥파리라고 하기도 하는데, 조금 전에 진짜 파리 같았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탱크. 아, 언덕 뒤쪽, 중앙 쪽 견제는 어느 정도 해결이 될 듯 합니다.
네, 서지훈 선수가 그나마 다행인 건, 예, 캐리어 존재도 파악했을 뿐더러 아직 캐리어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예, 조금 이제는 진출 타이밍을 좀 빨리 잡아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예, 프로토스가 테란 상대로 하면서, 아, 이길 수 있고 캐리어만 모으면 이기는데 왜 저 선수는 캐리어를 안 모아서 질까? 막 이렇게 좀, 쉽게만 생각할 수는 없는 게, 아, 정말 가스 빡빡합니다.
네.
예, 지상군 유지하면서 캐리어까지 모을 때 자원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지금,
네. 서지훈 선수 견제 들어가죠. 들어가서 한 개입니다만은 5시 쪽.
근데 캐리어 자체만으로 이런 언덕 지역과 중앙 지역을 장악하기보다는, 예, 셔틀 한기 정도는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박용욱 선수.
네. 아, 그리고 vulture까지 한 번에 움직이죠. 서지훈 선수 동시 타격 들어갑니다. 자, 지상과 함께 상대편을 뒤붙여요.
예, 느린 캐리어로 멀티 지역을 일일이 지키러 다니기엔 좀 시간이 많이 걸리죠.
네. 자원의 견제를 받기 시작합니다. 박용욱 선수.
예. 그래도 뭐 넥서스는 지킬 것 같네요.
네.
보니까, 예.
캐리어 3기.
서지훈 선수가 이 박용욱 선수의 캐리어를 뭘로 상대하려고 그럴지가 좀 궁금한데, 아, 골리앗으로?
골리앗이네요.
네.
아, 이 맵에서 골리앗으로 캐리어 상대하는 건 상당히 까다로울 것 같은데, 만약에 골리앗으로 캐리어를 상대하겠다고 마음 먹었다면은 이 맵에서 캐리어가 늘어나는 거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저지를 해야 되거든요, 테란은.
네.
아마도 뭐 서지훈 선수도 그 캐리어가 늘어나는 걸 방지하려면은 사실 멀티 견제가 성공이 돼야 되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서지훈 선수 앞마당을 테란 일단 먹었고, 그 어떤, 예, 뭐 본진 미네랄도 9덩이고, 그걸 바탕으로 굉장히 다수의 vulture를 운영해주는 수밖에 없는데, 그걸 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예, 박용욱 선수도 이거 방심해서는 안 되는 것이, 예, 그렇죠.
아, 그래도, 예, 병력 꾸준히 모으네요.
예, 뭐 그래도 캐리어에만 의존 안 하면 됩니다.
예.
네. 서지훈 선수의 멀티 견제 조금씩 조금씩 뭐 빛을 발하고는 있어요. 박용욱 선수의 대응이 중요하죠.
예.
포토캐논 좀 지워야죠, 멀티 쪽에.
네. 계속 당합니다. 서지훈 앞마당은 먹었고 또 추가 확장도 하네요.
예, vulture로 지금 서지훈 선수는 시간 벌면서 캐리어를 상대할 수 있는 병력을 만드는 거예요, 지금.
네.
야, 이 캐리어가 떴을 때 프로토스가 조금 불리한 상황이더라도 테란한테 좋은 경기라는 건, 그렇죠. 캐리어로 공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예, 테란이 마음대로 자원을 먹지 못하도록 캐리어는 견제를 하는 유닛이 돼줘야 되는데, 지금 캐리어가 그냥 수비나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네.
이 점은, 아, 굉장히, 아, 그래도, 예, 참으면서 병력 모은 거는,
네, 이제 공격 전환하죠. 네.
아, 정말 많네요.
예, 역시 박용욱 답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제 지상병력과 함께 옵니다. 골리앗 별로 겁나지 않죠? 자, 들어오거든요. zealot이 앞장서고. 자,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아, 서지훈 선수의 최대 위기입니다.
박용욱 선수. 네. 아, 뒤쪽에 탱크도 많이 있습니다만, 자, 골리앗만 어느 정도 제거해준다면은, 골리앗 몇 개 안 남았어요.
아, 이거 뚫리겠는데요?
네. 골리앗 거의 잡혔고,
예, 지상병력 빼고 이제 탱크 잡겠죠.
네. 자, 탱크는 캐리어로 간단히 제거할 수 있죠. 피해 없이 제거합니다. 골리앗 한 기 정도는 뭐 캐리어를 바로 상대. 탱크 조금만 더 파괴된다면 또 지상병력도 밀고 들어오거든요. 바로 한 편 뒤에, 한 걸음 뒤에 준비하고 있어요, 지상병력은.
예, 사실 서지훈 선수도 조금만 더 버텨주면은, 예, 10시 쪽 멀티 가져가고 이러면서 상황이 좋아질 수도 있는데, 아, 지금 너무 늦었네요.
네, 아, 탱크 이 정도면 바로 지상병력 움직이죠? 아, 멀티 견제부터 하는군요. 아, 탱크 다 깨졌습니다.
야, 지금까지의 분위기로는 오늘은 T1의 날이 될 듯한 분위기거든요.
네.
그렇죠.
아, 저 지상병력 움직이면 그냥 지우개로 깨끗이 지우면서 다니는 거예요. 서지훈 선수의 오렌지색을.
예, 여기 가스 멀티는 뭐 마지막이죠. 이제 더 이상 가스 확보가 안 됩니다.
네. 자, 여기저기 vulture로 작전을 전개해봅니다만 캐논 때문에 충분히 시간 끌고 있어요. 그리고 핵심적인 곳을 타격하고 있습니다.
네, 박용욱 선수는 뭐 한두 군데 정도는 밀려도 뭐 다른 데가 이제, 원활하게 돌아가는 데가 있고, 예, 서지훈 선수는 거의 믿는 구석이라고는 여기밖에 없거든요.
박용욱 선수. 네. 네.
그렇죠. 아,
끝났습니다.
예.
앞마당 앞쪽 끝났어요.
근데 문제는 이제 더 이상 못 막죠.
네.
아, 이거는, 예, 골리앗 막았고 못 맞고, 야, 서지훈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힘든 상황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 vulture의 대활약, 뭐, dropship 활약 등등으로 되게 선전한 거였거든요.
네.
근데 계속 당하는 듯 보이면서도 박용욱 선수가, 아, 참고, 예, 지상군도 모으고, 예, 정말 잘하네요.
네.
예.
공격 시간을 준비를 했어요, 박용욱 선수.
참 색깔도 녹차 토스에 맞게 나왔네요.
아. <laughs> 녹차 토스요?
예, 박용욱 선수. 예, 악마 토스와 더불어 이제 녹차 토스로 많이 불리죠.
그렇습니까? <laughs> 네.
예, 박용욱 선수 뭐 녹차 좋아한다고, 아, 녹차 CF에 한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뭐 이런 얘기.
아, 자, 맞다. 예, 예, 경기 끝나고 녹차도 마시고 했었죠.
예.
아, 들어갑니다. 앞마당 거의 날아갔고.
한번, 예.
GG! 끝납니다. 박용욱. 서지훈이 어떻게 해볼 여지를 남기지 않았습니다. 체력을 빠르게 전환하면서 상대편에게 항복 선언을 받아냅니다. 박용욱 선수 이렇게 해서 2승, 서지훈은 1승 1패를 기록합니다.